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진주 농업과 축산 그리고 특수작물 재배가 활발한 대곡면에 위치한 신축식품 제조공장 매매 소식입니다. 이 공장은 이천이십사 년 준공된 최신 건물로 진주 초전동에서 차량으로 약 십오 분 내외의 거리, 대곡 유곡삼거리 인근 국도 이 차선을 접하고 있어 우수한 접근성과 뛰어난 가시성을 동시에 갖춘 입지입니다. 전체 토지 면적 사백십일 평, 이 층 구조의 연면적 이백십일 평의 스펙을 가진 공장으로 건물은 현재 식품 제조업을 직접 운영 중인 소유주가 세심한 설계와 꼼꼼한 시공을 거쳐 완성한 곳으로 직접 운영을 염두에 둔 만큼 실용성과 위생, 동선 효율 모두를 갖추고 있습니다. 일 층 해썹 등급 식품 제조실 저온 냉장고 십오 평, 각 호실마다 냉난방기 설치 완료돼 있으며 이 층 넓고 쾌적한 사무실 완비되어 식품 제조 공장 및 사옥으로서 손색이 없고 외부 공간 또한 빈틈없이 활용할 수 있도록 사백십일 평 전 구간에 콘크리트 바닥이 타설되어 있어 지게차 이동은 물론 야외 적재 및 차량 회차까지 문제없습니다. 진주 식품공장 매매도 경남부동산의 모든 것 경부모가 찾아드립니다. 매매 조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오른쪽 댓글 클릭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필수. 감사합니다.